한 여자가 씨씨티비를 확인하는데
빨리 벗어.
뭐가 그렇게 급해?
남편이 친구와 바람피는 걸 목격했나 본데요.
이혼 합의서야.
그냥 몸만 나가라고? 너무한 거 아니야?
너희들 영상 아직 내 손에 있어. 소송해봤자 잘못한 쪽은 너야.
어차피 상관없어. 가희가 내 사업 도와준다고 했거든. 나는 앞으로 사장이 될 사람인데 이 정도 돈이 뭐 대수겠어? 사인했어. 가져가.
때마침 전화가 울리는데요.
여보세요. 뭐라고요? 제가 다음 달 승진하고 지사 책임자 되는 거 아니었어요? 그런데 갑자기 해고라고요? 자기야, 나 회사 갔다 올게.
그러고는 남자는 급하게 나가버리고 친구 둘만 남은 상황인데요. 이게 뭔 일이죠? 갑자기 웃어버리네요.
가희야 고마워. 네가 내 남편 유혹하는 걸 도와주지 않았으면 쉽게 이혼 못했을 거야.
혜정아, 축하해. 앞으로 꽃길만 걷자.
대체 무슨 일인겨? 신혼초.
지금 시간이 몇 시야?
남편이 술에 잔뜩 취해서 여자까지 끼고 왔는데요. 데려다 앉히곤 휴대폰을 확인하는데 수상한 문자들이 쏟아지네요. 그러던 그때
뭐 하는 짓이야?
찬물 좀 달랬더니 뜨거운 물을 가져왔잖아.
위험하게 애한테 뜨거운 물을 가져오라고 하면 어떡해. 그리고 네 폰에 있는 이 여자는 뭐야?
누가 내 폰 건드리랬어? 내가 너 먹여 살리는 거야. 넌 집에서 얌전히 애나 잘 키우고 살림만 하면 돼.
피폐해져 가던 어느 날
그때 나도 네 부모님도 결혼 반대했었잖아. 근데 너 혼자 사랑 타령하면서 밀어붙였지. 일 계속했으면 지금쯤 훨씬 잘 나갔을 텐데 말이야. 나 곧 해외로 떠나. 네 인생 되찾게 도와줄게.
하지만 순순히 이혼해주지 않을 거야.
지금 그 인간한테 없는 건 딱 하나. 돈 많은 여자. 자기 인생을 한 단계 올려줄 여자 말이야. 내가 바로 그 여자가 돼줄 수 있어.
그랬던 거였군요. 몇 달 후.
혜정아, 왜 전화를 안 받아?
우린 이미 끝났는데 무슨 일이야?
네 친구 가희 말이야. 너랑 이혼시키고 일도 그만두게 해놓고 날 차버리고 외국으로 튀었다고. 한 번만 더 기회를 줘. 결국 나한테 진심인 여자는 너뿐이었어.
보안, 이 사람 당장 끌어내요.
있을 때 잘하지 그랬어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